안녕하세요, MILYNNEK입니다. 자, 오늘은 요 귀여운 피치를 소개시켜주는 것이 아닌 언박싱의 시간이 있겠습니다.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쿠팡에서 주문을 했어요. 이거는 이제 저의 편집 시간을 야외에서도 보낼 수 있게 해주는 아주 고마운 제품입니다. 맥북입니다. 맥북 13인치 맥북 프로를 주문했어요. 제가 맥북을 처음 이렇게 구입해봤거든요. 오, 요 칼이 필요 없이 손으로 깔 수 있게 되어 있네요. <coughs> 코로나 조심하세요, 여러분. 한번 까볼게요. 일단 편하게 할게요. 지금 야근하고, 솔직히 약을 더 해야 되는데 팀장님도 퇴근하고 나 사수도 퇴근해서 맥북 도착했다고 해서 빨리 왔습니다. 내일 무슨 욕을 들을지 몰라. 까볼게요. 와우. 제가 한 손으로 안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. 이야. 이 제품은 맥북 프로 13인치 고급형으로 구입을 했어요. 실버 색상이고요. 스페이스 그레이를 사고 싶었는데 조금 할인율이 좀 안 좋더라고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식 홈페이지 말고 쿠팡에서 주문을 했는데 쿠팡도 공식 reseller니까 뭐 괜찮고요. 유명하죠. 13인치 맥북 프로로 되어 있고 2.0 quad-core 인텔 i5 맞나? 포트 4개. 까볼까요? 비닐만 제거를 할게요. 이거 비닐 어떻게 제거하냐? 아, 여기 있네. 여기 이거를 올리면은 바로 오픈을 할 수가 있나 보네요. 편해 편해. 사라라. 와우. 본체를 볼 시간이죠? 야, 근데 한 손으로 <laughs> 하기 진짜 힘들다. 자, 오픈!
귀요미 갖다 놔야지. 실버 색상인데 확실히 스페이스 그레이보다는 조금 더 근본 느낌이 나요. 스페이스 그레이가 사실 좀 더 멋있긴 한데 이건 진짜 약간 베이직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실물로 두 개 제품을 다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 눈으로 직접 이걸 당기면 올라가겠죠. 아래 다른 구성품들이 이렇게 들어있네요. 안에 들어있는 것들은 Designed by California 라고 설명서 같은 거랑 여기 뭐 스티커 같은 거 있을 건데, 네, 스티커 있죠. 스티커랑 설명서, 그리고 그 끝인가? 네, 그럴 거예요. 뭐 그렇게 특별히 뭐 없네요. 그리고 충전기는 몇 와트일까? 되게 무겁다. 이거 진짜 무겁다. 이게 61와트짜리. 다른 서드 파티 충전기로 대체를 해서 사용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좀 무겁다. 많이 갖고 다니면서 쓰기에는 많이 부담스러운 무게입니다. 이거 뭐 충전선은 뭐 C2C겠지? 이거 제 거니까. 네, C2C 케이블이고요. 이게 한 1m는 아니겠고 한 2m 정도 되겠죠? 저는 테크 유튜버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만 봐주세요. 그리고 본체는 이제 본체도 한번 열어볼까요? 이거 비닐 좀 벗겨야지 않겠어? 제조 연월은 6월이네요. 6월 준 2020년. 이렇게 싸라라 벗겨주면은 와, 때깔 보소. 아, 와, 미쳤다. 와, 다르네 확실히. 뒷판 마감도 바디가 풀 알루미늄이니까 또 거기서 오는 그 고급스러운 느낌이 다르긴 하네. 확실히 많이 비싼데 받을 때 느낌은 확실히 좋네요. 그냥 산 김에 한번 오픈해봤고요. 그냥 심심해서 올려볼 겁니다. 뭐 그렇습니다. 이걸로 이제 여기 컴퓨터에서 작업한 거를 왔다 갔다 할 때도 밖에 있을 때도 작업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러려고 산 거니까 네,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, 밀바.
아, 빨리 세팅해야겠다. 아, 여러분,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. 처음에 열면은 무슨 종이로 이렇게 화면에 쌓여져 있고, 와, 키가 뭐 이거 영문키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그냥 한글 키도 괜찮으니까 그냥 구입을 했습니다. trackpad가 진짜 넓어요. 확실히 달라. 다르고 키감도 좋고요. 여기가 전원키 겸 지문인식, ESC가 살아났다는 거. 그리고 여긴 터치바죠. 정말 기대됩니다. 이걸로 어떻게 영상을 만들 수 있을까 기대되네요. 요 로지텍 마우스 M585 선물을 받아서 잘 쓰고 있는데 요거랑 같이 쓸 수 있는 정식 프로그램이 꽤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찍어봤습니다. 여기 로지 옵션스라고 프로그램이 있어요. 로지텍 마우스 전용 옵션이 있는데 이거를 다운받아서 설치를 하면 이제 그 마우스에 따라서 설정을 잡아줍니다. 이렇게 키마다 매핑을 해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매핑을 해줄 수가 있어요. 휠을 눌렀을 때 휠의 오른쪽 왼쪽에도 키 매핑을 해줄 수 있고, 요건 안 되고요. 요거는 이제 기기 간 전환을 하는 버튼이라서 안 되고, 앞에 뒤에 요것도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여기에 매핑을 해줄 수가 있어요. 기능 사용할 수 있고, 이런 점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전체 기본 디폴트로 설정해 놓고 프리미어 할 때는 또 달라요. 요 제스처 버튼에 또 매핑을 해놨어요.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제 여기다가 <laughs> 해보겠습니다. 위로 올리면은, 지금 이 프리미어를 키진 않아가지고 올리면은 이렇게 구글 창이 뜨고요. 내리면은 스크린샷 이렇게 찍어줄 수 있고, 스크롤 클릭을 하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요거를 딱 누르고 이렇게 양쪽으로 하면은 이렇게 창을 변경할 수 있도록 매핑을 해놨어요. 진짜 편함. 진짜 이런 프로그램이 잘 돼 있어서 좀 마음에 듭니다. 네, 좋다고요. 네.
따봉!
Got them hoes in the kitchen, kitchen.